반갑습니다. 정원다육화분 채널의 정원입니다. 평범한 일상에 행복을 드리는 다육화분 채널입니다. 오늘은 1월 26일 영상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 수제 공방분으로 영상 소개시켜 드릴 예정인데요. 오늘도 굉장히 추운 날씨죠. 외출하실 때 따뜻하게 입으셔서 감기 조심하시고요. 전 오늘도 예쁜 화분들 천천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시다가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메시지가 어려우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1번 화분부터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리는 1번 화분은 개당 11,000원에 판매하는 정스공방 화분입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콩분인데요. 베란다나 keeping장 맨 앞줄에 이렇게 두시기 좋은 사랑스러운 콩분입니다. 개당 11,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6종 세트 구입 시에는 66,000원이지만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자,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화분의 입구에 이렇게 입체적인 장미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5.5cm, 높이는 7에서 7.5cm 나오는 화분입니다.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작은 콩분인데요. 1번 정스공방 화분은 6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2번 화분은 흑사랑에서 이렇게 예쁜 주물럭 화분입니다. 개당 16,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4종 세트 구입 시에는 64,000원이지만 역시 세트 할인으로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쁜 튤립 꽃잎을 측면까지 이렇게 연결하셔서 담아주신 화분인데요. 모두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7.5cm, 옆에 8.5cm 나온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이렇게 사각분이기 때문에 베란다나 keeping장에서 정리하시면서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이고요. 2번 흑사람분은 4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3번 화분은 개당 60,000원에 판매하는 수선화 공방 화분입니다. 조금 할인해서 개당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예쁜 꽃잎 속에 이렇게 반짝반짝 보석을 심어주신 화분입니다. 하나하나 홈을 파신 다음에 그 속에 이렇게 보석을 채워주신 화분인데요. 굉장히 반짝거리고 예쁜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1.5cm, 높이도 11cm 가까이 나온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이 정도 여유가 있기 때문에 두세 포트 합식 가능한 화분입니다. 마감이 너무나 깔끔한 수세 공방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3번 수선화 공방 화분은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4번 화분도 예쁜 노란 색상 둥근 창분입니다. 개당 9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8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역시 이렇게 측면까지 연결하셔서 예쁜 꽃송이를 담아주셨고요. 또 뒤쪽에도 이렇게 예쁜 꽃잎으로 포인트 해주신 화분입니다. 하단에 수선화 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4번 화분도 조금 할인해서 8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내경 사이즈로 14cm, 높이도 11.5cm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4번 수선화 공방 화분은 할인해서 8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5번 화분도 개당 90,000원에 판매하는 수선화 공방 화분입니다. 역시 할인해서 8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예쁜 나비까지 이렇게 날아온 예쁜 수제 공방분입니다. 화분 뒤쪽에도 이렇게 꽃 한 송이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이렇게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입니다. 너무나 반짝거리고 예쁜 화분인데요. 제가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내경 사이즈로 14cm, 높이는 11cm 나온 화분입니다. 4번 화분과 나란히 놓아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창분을 이렇게 나란히 세트로 두어도 굉장히 예쁜데요. 5번 화분도 할인해서 개당 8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6번 화분은 꽃향기 공방 화분입니다. 목대에 있는 군생다육 식재 가능한 롱분인데요. 화분의 입구에 전을 이렇게 넓혀주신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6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자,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12cm, 높이도 13cm 나온 화분입니다. 종이컵이 이렇게 쏙 들어가고도 넉넉하기 때문에 역시 여러 포트 군생다육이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아래 안정감 있는 굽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6번 꽃향기 공방 화분은 개당 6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지만 할인해서 60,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7번 화분은 꽃담 주물럭 롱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28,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2종 세트 구입 시 56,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커다란 꽃잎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물마름에 좋은 주물럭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11.5cm, 높이도 13.5cm 나온 화분이고요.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7번 꽃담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56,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8번 화분과 9번 화분은 노아공방 화분입니다. 이렇게 사랑스러운 캐릭터와 예쁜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가격은 개당 77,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입니다. 역시 이렇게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도 9.5cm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물구멍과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오른쪽에 모두 노아공방이라고 이니셜이 새겨져 있는데요. 8번 화분과 9번 화분은 개당 77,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0번 화분과 11번 화분도 개당 77,000원에 판매하는 노화공방 화분입니다. 하늘 색상 화분 한 점과 예쁜 노란 색상 화분 한 점인데요. 왼쪽이 10번이고요. 오른쪽이 11번인 그런 화분입니다. 스티커를 11번으로 붙여두도록 하고요. 사이즈는 동일하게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 9.5cm 나온 화분입니다. 자꾸만 바라보면 웃음이 지어지는 행복한 그런 캐릭터 화분이고요. 사이즈 다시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도 9.5에서 10cm 가까이 나온 화분이네요. 10번 화분과 11번 화분도 개당 77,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2번 화분은 언화분 공방 롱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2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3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몸체는 이렇게 투톤으로 제작되어 있고요. 입체적인 꽃 코사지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입구 사이즈가 9.5cm, 높이 11.5cm 나온 화분이고요. 모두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여유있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개당 20,000원에 판매하는 언화분 공방 화분은 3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3번 세트는 개당 5만원에 판매하는 더 나은 공방 화분입니다. 딱 두 점 남아있는 화분이라 오늘 영상에서 많이 할인해서 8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하나하나 그림을 그리신 다음에 조각해 주셨고 예쁜 보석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몸체는 이렇게 정형화되지 않은 자연스러운 디자인으로 제작해 주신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 사이즈가 10.5cm, 높이 10.5cm 나온 화분이고요. 역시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들어가고도 여유가 있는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개당 5만원에 판매하는 더 나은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오늘 굉장히 많이 할인된 금액으로 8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아래 다리랑 양쪽 배수길도 확인하시고요. 13번 더 나은 공방 화분은 2종 세트 구입 시 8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4번 화분은 산토방 공방 화분입니다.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고요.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색상은 이렇게 6가지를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이라 6종 세트 구입 시에는 60,000원이지만 세트 할인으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렇게 가볍게 유약이 칠해져 있어서 더러움을 타지 않고 항상 깨끗하게 식재 가능한 화분이고요. 베란다나 keeping jar 맨 앞줄에 이렇게 두시기 좋은 예쁜 화분입니다. 어떤 색상도 미운 색상이 없죠. 다육이와 모두 참 잘 어울리는 예쁜 색상으로 제작해 주신 화분인데요. 개당 10,000원에 판매하는 산토방 공방 화분은 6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도 8.5cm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4번 산토방 공방 화분은 6종 세트 구입 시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4번 화분은 개당 12,000원에 판매하는 건희분입니다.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고요. 모두 종이컵 하나가 이렇게 쏙 들어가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빨간 포트 한 포트 딱 식재하기 좋은 사이즈의 화분입니다. 모두 이렇게 예쁜 색상으로 세트 구성한 상품인데요. 자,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입구 사이즈가 8cm, 높이도 10.5cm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굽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역시 가볍고 굉장히 물마름에 좋은 건희분인데요. 14번 건희분은 5종 세트 구입 시에는 60,000원이지만 할인해서 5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소개시켜드리는 15번 화분은 커다란 사이즈의 대품 윤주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57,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측면에는 이렇게 예쁜 핑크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고요. 정면에는 이렇게 커다란 노란 색상 꽃으로 포인트 되어 있는 화분입니다. 화분의 입구의 전도 너무나 예쁘게 제작해 주신 화분인데요. 사이즈에 비해 굉장히 가볍고 물마름에 좋은 화분입니다. 사이즈 재봐드리도록 할게요. 외경 사이즈는 18cm, 내경 사이즈는 16cm 나오고요. 높이는 12에서 12.5cm 나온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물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5번 윤주분은 개당 57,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리는 16번 화분은 대품 다육식재 가능한 넉넉한 사이즈의 윤주분입니다. 가격은 개당 85,000원에 판매하는 화분인데요. 화분의 측면까지 놓치시지 않고 예쁜 꽃송이를 가득 담아주신 화분입니다. 그리고 위쪽에서 바라봤을 때도 굉장히 예쁜데요. 이렇게 풍성한 프릴 디자인의 화분입니다. 식물을 식재하고 위쪽에서 바라봐도 굉장히 예쁘고요. 외경 사이즈가 18cm, 내경 사이즈로는 14cm 나오고요. 화분의 높이는 13cm 나오는 화분입니다. 창을 식재하시거나 목동이 가득 식재했을 때 더욱더 예쁜 화분이고요. 역시 사이즈에 비해 굉장히 가벼운 화분입니다. 아래 다리랑 넉넉한 배수구멍도 확인하시고요. 16번 윤주분은 개당 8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다양하고 예쁜 수세 공방분으로 영상 찾아뵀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화분이 있다면 영상 상단에 전화번호로 메시지 남겨주시면 되고요. 또 다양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는 길에 구독 꼭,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